사진 편집 기능 중에 사진 속에 다른 사진을 넣는 그런 편집 기능이 있는데요. 사진 편집 기능 중에 사진 속에 다른 사진을 넣는 그런 편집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이 갤러리 앱의 기본 사진 편집 기능에 있었는데 언젠가부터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사진 편집과 관련돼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기능이 사라졌다는 그런 질문인데요. 그 질문을 받고 저도 관련 기능을 찾아보니까 정말 그 기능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능이 지원되는 다른 사진 편집 앱을 추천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며칠 전에 어떤 분이 같은 질문을 했고 마찬가지로 관련 기능이 지원되는 다른 사진 편집 앱을 추천을 했었는데요. 이분이 삼성전자에 직접 전화로 물어봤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나서 저에게 관련 정보를 다시 또 고맙게도 알려주셨는데요. 그 기능이 사라진 게 아니라 존재했었습니다. 근데 위치가 바뀌었는데 굉장히 구석에, 예, 정말 어디 구석에 처박혀 있는 예, 그런 위치여서 찾기가 힘들었던 거죠. 관련 기능 매우 간단한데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기능은 매우 간단한데요. 갤러리 앱을 실행을 하겠고요. 사진 하나를 지금과 같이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사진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의 아이콘을 터치를 해야 되는데요. 참고로 갤러리 앱의 사진 편집 관련 기능은 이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요. 지금 화면 우측에 링크로도 표시가 될 거고 화면에도 보일 텐데요. 관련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앞서 설명드린 사진 속의 사진 넣기 관련 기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기능이 숨어있는 위치는 메인 항목 중에서 세 번째 스티커라는 항목인데요. 이 부분을 터치를 해보겠고요. 지금의 항목은 다양한 스티커를 지금과 같이 사진에 추가하는 그런 항목인데요. 자, 이거 말고도 예, 여러 가지 스티커가 있고 이 부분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른 스티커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이 부분에 무료라고 되어 있죠. 항목을 선택을 하면은 이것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유사한 스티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자, 다 다운로드를 모두 받은 상태에서 예, 빠져나가겠고요. 자, 지금 보면은 맨 앞쪽에 방금 추가한 스티커 항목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자, 오늘 우리는 스티커의 일반적인 기능을 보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사진 속에 사진을 넣는 항목이 눈에 띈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맨 오른쪽에 보면은 갤러리 아이콘이 매우 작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터치를 해보겠고요. 지금과 같이 사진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예, 사진이 사진 속에 들어간 형태고요. 세 모서리 중에 아무데나 이렇게 잡고 크기를 늘리거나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요. 사진 중간을 터치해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킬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기호를 누르면 해당 사진이 삭제가 되는 거고요. 다시 터치해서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해서 다른 지금과 같이 사진도 또 추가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추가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빠져나가서 가면은 예, 지금과 같이 저장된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을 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